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검증된 영종도 첫 SK뷰를 소개해드릴 박정화 팀장입니다. 저희 운서 SK뷰는 운서역 생활권 유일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인천과학고, 인천국제고, 하늘고 등 명문 학군이 인접해 있으며 서울권을 30분 내에 이동할 수 있는 운서역 제2경인고속도로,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등 다양한 광역교통망이 인접해 있습니다. 백운산과 근린공원 등 다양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인접해 있으며 단지 바로 앞에는 운서역 상업시설, 롯데마트 등이 인접해 있어 다양한 주거 생활 환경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현관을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가족분들의 신발과 그리고 우산 등 다양한 잡화를 같이 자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들어오시게 되시면 좌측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가족 공용 화장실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화장실을 나오시자마자 보이시는 아이들 방 하나, 그리고 복도 공간을 쭉 들어오시면 다시 또 아이들 방, 작은 방이 하나가 또 나오고요. 복도 이렇게 우측으로 넓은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다양한 잡화를 안에 넣어서 이렇게 넣어 두실 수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. 넓게 이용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. 넓은 판상형으로 지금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는 형태인데요. 창문을 열어두시면 여름에 맞동풍으로 해서 쾌적한 환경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주방 공간 또한 넓게 나와 있어서 어머님들 음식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.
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. 세탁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으셔서 이 안쪽에서 세탁을 다 하실 수 있고요. 또 다른 잡화를 넣어 두실 수 있는 충분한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. 중요한 냉장고 같은 경우는 주방 바로 안쪽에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요. 이 왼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과 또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죠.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옵션 상품이셔서 나중에 좀 선택을 하실 때 이거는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부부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요. 안방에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과 그리고 powder room, powder 데스크, 그리고 부부 화장실까지 이렇게 넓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자세한 사항은 운서 SK뷰 안내데스크에서 박정화를 찾아주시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